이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웨슬리 영성, 우리 감리교의 위대한 영성의 캐릭터, 특징을 두 번째 좀 중요한 주제로 말씀드리고자 해요. 첫 번째 주제는 부흥운동, 성령체험. 이 감리교는 성령운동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른 성령운동, 오순절운동도 오늘까지 있는데 성결교도 있고 다 이 감리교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감리교의 영성에 또 한 가지의 초점이라고 그럴까. 오순절 운동이나 또 성결 운동하고도 좀 구별될 수 있는 건데, 그건 뭐냐면 웨슬레의 영성 속에는 고전적인 클래식한 영성이 있어요. 클래식. 웨슬리는 뛰어난 학자였고 공부를 많이 하고 초대교회 교부들의 글을 다 읽었습니다. 제가 이제 많이 전공하는 부분이 초대교회 특별히 동방교부라고 아타나시우스나 뭐 니사의 그레고리나 이 동방교회라고 있습니다. 그리스어, 뭐 시리아어를 쓰던 그쪽의 영향을 웨슬리가 보여주는 부분이 많이 있단 말이죠. 웨슬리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이게 뭐냐 하면, 말하자면은 제가 한마디로 말할 때 그것을 전인적인 또는 통전적인 영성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사실. 왜냐하면 성화와 완전이라는 말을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가 아무리 체험을 해도요, 목표가 뭡니까? 예수님의 그 가르침도 그렇고, 너희가 하나님의 완전하신 것 같이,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해야 된다. 부족하고 결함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죠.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에서 말씀하신 것 중에 아주 핵심이 뭐냐? 아까 말했지만 충만, 완성, 온전해짐, 부족함이 없는 거죠. 채워지는 거죠. 고린도서에도 그런 말씀했잖아요. 지금은 부분적으로 제한적이지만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완전하게 될 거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우리의 영적인 삶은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서 그리스도는 완전하시거든요. 모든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아무리 위대한 인간이라도 다 불완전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뭐라면 카피, 완전히 복사했다고 그럴까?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바로 그것이 초대교회로부터 흘러나오는 고전적인 교회 역사의 긴 흐름 속에서 변함없는 완전의 영성이라는 겁니다. 이 완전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나님의 완전하심으로까지 우리가 자라는 건데 그 핵심은 인간의 마음이에요. 인격과 인간 존재의 중심은 머리가 아니라 지성이 아니라 사실은 마음이에요. 예수님도 내 마음으로부터 생각도 나오고 마음으로부터 네가 죄와 악이 이 마음속에 있다. 이 마음에 하나님의 그 영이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영적인 삶에 마음이 성전이 되는 거거든요. 전인적인 영성이라고 할 때 성화는 이 마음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인격이 통전이 되는 것도 초대교회에는 이 마음에다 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통해서 지성, 감성, 의지 등은 조화와 균형을 이룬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도 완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인격의 그러한 완성을 가지는 그러한 조화와 균형이 있는, 거기에 기쁨이 넘치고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이 충만의 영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웨슬리는 하나님의 중심성을 인간에게서 다시 회복하는, 그러면서 인간의 자기의 내면의 가장 중심, 중심이 뭐예요? 가운데 마음이거든요. 회복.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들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들을 우리도 회복하는 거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죠. 이제 그런 관점에서 첫 번째 이 성화의 영성에서 강조된 거는 뭐냐 하면 마음의 순결이에요. 마음의 순결. 이게 뭐냐? 성경에 보시면 사도 바울도 말했지만 우리는 죄로 인해서 더럽혀졌단 말이에요. 마음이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음란함과 또 투기와 또 나아가서 무슨 악한 욕심들, 그리고 탐심들, 이런 것들이 인간을 분노, 이런 거 인간의 마음을 더럽히고 어둡게 하고 혼란시키는 거죠. 그때 우리가 다시 예수를 믿고 회심한 다음에 거듭난 다음에는 점점 점점 우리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그것이 치유가 되고 또 온전하게 되고 청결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팔복에서 마음이 순결한, 우리가 보통 성경에는 마음의 청결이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영어로 pure in heart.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정결하고 순결한 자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린다. 그건 영적인 눈을 말하는 거죠. 특별히 웨슬리는 20대부터 무엇을 추구했는고 하니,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동기가, 인간의 마음의 의도가 순전하고 순일하다. 예수님 말씀 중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내 눈이 성하면. 근데 영어로는 이거는 뭐냐면 singleness of heart. 내 눈이 singleness, single이라고 하는 건 이제 하나라는 뜻이거든요. 더블이라고 하는 건 둘이거든요. 하나님과 하나님 아닌 것을 동시에 보려고 하면 이게 더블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집중할 때 마음이 순일하게 집중될 때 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빛으로 충만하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웨슬리 영성에서 마음의 순결의 영성이에요. 그러면 다른 데에서는 그걸 뭐라고 했는가 하니? 예수님의 마음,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 마음과 정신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것. 이것이 성화의 영성의 가장 중요한 하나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새 사람이 될 때 과거의 육적이고 옛 습관들, 그 세력, 죄의 나머지 그 죄성 이런 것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단순간에 뽑히지 않아요. 거듭난다고 해도 우리가 죄로부터 깨끗함을 받았다고 해도 죄성이 남아있어요. 죄성, 죄의 본성이. 근데 그것은 완전하게 그것을 뿌리 뽑고 그것을 죽이고 그것을 제거하려면 성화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죄성은 사도 바울은 뭐라는 거니? 우리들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영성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들 마음속에서 다시 일어나고 아직도 완전히 죽지 않은 이러한 욕심, 정과 욕심, 악한 거죠. 더러운 거죠. 교만함, 이런 것들. 죄의 세력이죠. 그것은 육적인 세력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했어요. 육을 따라 사는 건데 성령의 인도를 받다 보면 성령께서 이 육적인 그 죄의 세력을 점점 점점 멸하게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성령으로 충만한 새로운 사람으로 점점 점점 더 충만하게 될 때 빛난 새로운 사람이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웨슬리는 이런 걸 갖다가 뭐라고 설명했는 거 아니? 그리스도의 인격과 성품과 그 덕으로 우리 옛사람의 죄인의 성품과 그 본성과 그 인격, 죄된 인격과 그것을 대신해야 된다. 그건 성령의 열매란 얘기예요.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될 때 막 뜨겁고 불붙는 막 충만하고 나름대로 그 시간에는, 그런데 다시 살아가다 보면은 옛사람의 그런 많은 문제들이 다시 우리들에게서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런데 성화라고 하는 건 뭐냐? 우리 마음에 아직도 남아있는 그 잔재, 어둠의 잔재, 그늘들을 깨끗하게 정화시키고 순결한 마음으로 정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어서 하나님 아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그것은 뭐냐면 성령의 열매거든요. 그런 성령의 열매를 보여주는 삶으로 변화되는 거다. 그래서 이것이 성화의 가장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 그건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속에 생명의 충만함을 보여주지만 또 한편으로 열매, 덕을, 그리스도의 성품의 덕을 우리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성화된 사람이라고 하는 건 뭐냐? 그 인격이 그리스도를 닮은 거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된다는 말을 하셨죠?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점점 점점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가 된다. 십자가에 우리들의 옛사람이 못 박혀지고 옛사람이 점점 더 철저하게 죽고 사라지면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고 성령의 온전한 지배를 받는, 이게 바로 마음이 사랑으로 충만하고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는 거다. 사실 이제 같은 이야기지만 아까 이 말씀 드렸죠. 뭐냐면 웨슬리 영성의 이 성화 영성의 중요한 건 뭐냐면 목표를 향하여 끝없이 진보하는 거예요. 근데 감리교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의 말씀이죠. 너희가 계속 표대라는 건 목표거든요. 네? 목표가 없는 사람은요, 목표가 없는 사람은 방황하고 그리고 자꾸만 헤매요. 그렇죠? 너 어디 가냐? 나 몰라요. 그럼 그 사람은 목표가 없기 때문에, 목적지가 없기 때문에 사실 가는 목적지가 없으니까 방향도 없죠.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죠. 이 목적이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성령을 받더라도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보세요. 어린아이가 태어났죠? 거기서 끝났습니까? 태어난 거는 위대하고 기쁨이죠. 부모님들이나 가족들이 다, 아기가 태어났. 근데 저도 애를 둘 키워봤지만 그 다음부터 어렵거든요. 병도 들 수 있고 애들이 크는 과정에서 잘못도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이 진보 속에서 성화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journey, 여정과 같은 거, 여행을 가는 과정이다. 순례의 길이다. 일생에 걸쳐서 우리가 이게 어제 믿고 오늘 죽는다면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나 우리들은 10년, 20년 아니면은 여러분들 다 목사님으로서 일생을 이제 헌신하고 일하는데, 예? 하루하루, 1년, 2년 계속 이 과정을 어떻게 더 그 목적의식, 우리는 어디를 향하여 가느냐. 물론 그 목적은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늘나라죠. 그러나 이 땅에서 그 하늘나라의 목적이 이렇게 반영이 돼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나타나야 된단 말이죠. 아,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니까 이 땅에서 아무렇게 살아도 돼. 이게 아니죠. 이 땅에서 더 하늘나라의 백성답게, 또 목사님들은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종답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자신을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이렇게 목적과 목표를 가질 때 우리의 삶의 변화는 뒤로 퇴보하지 않고 진보하는 성화의 변화가 된다. 이것이 두 번째 중요한 주제인 거예요. 사실 웨슬리 영성을 읽어보면, 제가 그걸 연구하면서 계속 일생을 그걸 가르치고 있지만 변화의 영성이에요. 변화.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듭남의 변화, 관계의 변화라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relative change, relative는 relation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웨슬리 말했어요. 우리가 목적과 목표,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회복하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일치하는 그 목표를 향하여 계속해서 gradual, gradual이라는 것은 단계 단계, 정도 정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죠.
보세요. 초등학교 나오는데 다시 유치원 갑니까? No. 초등학교 나오면 중학교 가죠. 그럼 중학교에서 끝납니까? 아니죠. 물론 우리는 뭐 대학교도 가고 뭐 그다음에 뭐 대학원 나오고 그건 이제 세상에서 우리가 예를 든다면 그런데 피아노 치는 우리 저도 피아노를 했을 때 치고 첼로도 배우고 그랬습니다만은 처음에는 그냥 도미 솔미 도만 친단 말이죠. 예? 그러나 나중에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은 무슨 뭐 베토벤, 바흐 뭐 그리고 무슨 이런 막 친단 말이죠. 예? 그런데 보세요. 이거 딱 마지막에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다음 주제에 아무리 잘 피아노를 치고 아무리 잘 첼로를 하는 사람도요 매일 훈련을 해요. 매일 연습을 한단 말이에요. 아, 난 잘하는데 연습 안 해도 되지. 목적과 목표를 향한다고 하는 것은 멈추는 게 아니에요. 멈추면 벌써 정지는 곧 죽음을 의미해요. 삶의 정지는 뭐죠? 죽음이죠. 하나님의 생명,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나서 거룩한 영적인 성화의 생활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거기서 호흡이 멈추면은 죽죠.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 영적인 호흡이에요. 그 다음에 그건 사랑이에요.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그 사랑을 계속 실천해야 돼요. 근데 그 목표가 뭐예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에까지 우리가 자라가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그걸 잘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목표를 향하여 계속적으로 완전한 구원의 충만까지 변모하고 자라고 변화될 때 죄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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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돼서 그 완전의 순간에는 죄는 완전히 사라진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죄는 멸절한다. 죄는 죽는다. 사랑은 점점 점점 증가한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은혜 받고 거듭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가 믿음이 없어요. 사랑은 빛과 같은 것이에요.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빛과 생명, 사랑이 임함으로써 우리는 그걸 예수를 믿는 거지. 물론 십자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죄의 힘은 사망이요 어두움이요 죽음입니다. 그렇죠? 그 로마서에 있듯이 생명의 사랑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과 그 충만한 능력은 그러나 우리를 계속해서 자라나게 하고 앞으로 나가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힘이 없으면 어떻게 앞으로 가겠습니까? 배가 앞으로 나가려면은 무슨 힘이 있어야 되겠어요? 뭐 전기를 사용하든지 뭘 사용해서 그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 배가 앞으로 나간단 말이죠. 자동차가 앞으로 나갈 때. 이와 같이 우리의 영적인 생활이 앞으로 계속 진보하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그 힘은 뭐냐? 성령의 힘이죠.
성령이 주시는 그 사랑과 평안과 기쁨과 그런 은혜의 힘을 가지고 우리들은 세상에 있는 악의 힘, 어두움의 힘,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다시 사로잡으려고 하는 이 죄의 세력과 싸우면서, 그러니까 사실 영성생활의 사실 핵심은 투쟁이에요, 투쟁. 예? 사실 여러분들 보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도요, 건강한 사람은 이겨요. 그러나 기저질환이 있던가 심각한 병이 있는 사람은요, 그 바이러스 가면 못 견딥니다. 엊그제 무슨 저 바이러스, 무슨 그 독감 주사 맞고 죽었다는 얘기 들으면서 저희 집에서 우리 딸이 그랬다. 아빠, 그 사람 무슨 병이 있었으니까 죽었겠지. 물론 그 약이 잘못될 수도 있지만, 이 바이러스나 병균이나 우리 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건강한 사람은 이겨요. 그렇죠? 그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힘이에요. 성령의 능력이에요. 네? 성령의 능력이 약해지잖아요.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내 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서만 힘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안 계시면 내 힘으로 해보자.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잘못된 기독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으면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더욱더 충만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지만, 감리교의 영성의 그래서 마지막 주제입니다. 그건 뭐냐면 규칙적인 훈련의 영성이다. Methodist란 말의 참뜻은, Methodist란 말은 방법이라는 것이 method란 말이지만 룰이라는 뜻이에요. 룰, 규칙. 규칙적인 훈련의 생활, 연습의 생활. 조금 전에 얘기했죠? 아무리 위대한 피아니스트도, 아무리 위대한 운동선수도 하루라도 연습 안 하고 게으르게 소홀하게 하잖아요? 그럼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예? 우리 감리교인들에게 있어서 부흥운동을 하는 우리가 이제 부흥단 주최로 하고 있지만, 옛날에 제가 보면은요, 부흥회 할 때 막 큰 은혜를 받았어. 막 충만하게 산에 가서 산상 집회도 하고. 그런데 그리고 이제 내려오면요, 세상과 자기 가정에 돌아오면 모든 게 어둡고 힘들거든. 아하, 내가 산에 올라가서 그때는 천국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나 언제까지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도 변화산상에서 그냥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제 예수님이 현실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사탄과 싸워야 되고 마귀 사탄을 물리쳐야 되고, 이렇게 거기서는 언제나 계속적인 자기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에서 경주장에서 경주하는, 마라톤 경주를 하는 것과 같은 것이 그리스도인의 이 세상의 삶이다. 규칙을 지켜야 되고 법대로. 법이 뭐예요? 규칙이거든. 운동장에서 규칙을 어기면 아웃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이 거룩한 영적인 생활도 매일매일 부흥운동은 계속돼야 돼요.
부흥이라는 게 뭐냐? 원래 부흥의 뜻이 뭐냐면 revival이라는 말은 다시 생명을 가졌다는 뜻이에요. 라틴어로 viva라는 게 생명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들은 그 부흥운동은 매일 부흥이 되는 거예요. 매일 우리 속에서 보세요. 암이라고 하는 게 뭔지 아시죠? 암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퇴화의 세포가 건강하게 생명 있는 세포를 잡아먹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자, 제가 시간이 다 됐는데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매일 영적인 훈련을 받을 때 이 영적인 투쟁과 경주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갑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감리교도들은 가장 위대한 영성을 물려받았어요. 웨슬리는 기독교 영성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매일, 웨슬리는 은총의 수단이라고 했어요. 은총의 수단과 방편, means of grace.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금식하고 성찬을 받고 영적인 집회, 모이기를 힘쓰면서 은혜 받는 집회, 그리고 섬김과 자비를 행하는 걸 통해서 총체적으로 이렇게 온전한 영성, 성화 완전한 영성, 이게 최고의 영성입니다. 그래서 우리 감리교 성화의 영성을 우리 부흥운동을 통해서 이뤘는데 오늘날 한국교회도 그 영성을 다시 충분하게 회복해서 우리 경기연회뿐만 아니라 모든 감리교 연회연회마다 성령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생명을 회복하는 운동, 이 코로나의 이 병든 시대에 우리는 생명의 능력을 전파하는 그런 부흥의 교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든 목사님들과 그 목회 위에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